다육이가 방울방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셨습니까? 아, 오늘은 조금 날이 흐려요. 낮에 조금 빗방울이 떨어지고 그러는데요. 저녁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오늘 밤에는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 이제 삼 일 연휴도 끝이 나고 내일이면 모두 또 일상으로 돌아가서 또 새로운 출발들을 시작하게 될 건데요. 아, 방울이는 며칠째 지금 바쁜 네, 손놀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금요일 라이브 방송으로 여러분들께 방울토 판매한 네, 방울토들, 어, 택배 싸서 음, 내일이면은 또 발송해드려야 돼서 오늘 바쁘게 움직이고요. 오늘도 마무리 끝나고 나니까 또 이렇게 늦었네요. 음, 오늘은요, 또 이쁘게 또 물들어가고 또 새롭게 분갈이 했던 아이들 자리 활착 잘하고 있는 모습들, 오늘 메인 데스크에 자리하고 있는 아이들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해볼까 싶습니다. 음, 앞쪽으로 보시면은 네, 요 아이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 합식하는 네, 분갈이 영상으로 준비해드린 그런 아이인데요. 음, 기와장 위에서 요렇게 이제 뿌리 활착 잘 하고요. 요렇게 서로 이제, 어, 자리 다툼 해가면서 서로 서로 이렇게 위치를 맞춰가며, 어, 성장하고 있네요. 역시 웃자람 잘 하는 요런 적기성 아이들은 제법 많이 웃자라 올라왔어요. 이렇게 혼자 더 튀어나와서 보기 싫은 이런 아이들은 또 커팅해가지고 수형 잡아주면 되겠죠. 안쪽으로 메인 자리에 네, 실루엣도 자리를 잘 잡은 것 같고요. 네, 멀로, 둥근잎 비치 후리대, 그 다음에 안쪽에 살짝 숨어 보이는 로슈라리아, 그리고 여기 페레독스 잇꽂이 아가, 네, 글램핑크도 자리 잘 잡았고요. 멘도사며 또 발디며, 네, 요렇게 레티지아, 요렇게 뒤쪽에 네, 방울복랑까지 이렇게 이제 서로 서로 자리를 다 잡고요. 위치들 서로 밀어내기 밀어내기 하면서 자기 자리 찾아가면서 자리 다툼하면서 이렇게, 어, 이쁘게 잘 자리를 잡았네요. 여기서 이제 자리 활착하고 이렇게 잘 굳혀지면서 또 이쁜 모습으로 바뀌어 가겠죠. 요즘 방울이의 브레이드 러너가 이렇게 얼빵이가 되었습니다. 아주 새 흙으로 싹, 예, 방울토의 새 흙으로 가을에 분갈이를 하고요. 자리 잡고 두 번째 지금 물을 먹었는데 아주 이렇게 얼빵이가 되어 있네요. 얼굴이 엄청나게 많이 커서 네, 화분 밖으로 이렇게 넘쳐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얼큰이로 커가지고 이제 살짝 뿌리 활착하면서 핑크색 살짝 올리고 있는 네, 그런 브레이드 러너이네요. 네, 뒤쪽으로 예, 루비틴트가 이 화분에서 지금 이 년째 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분갈이가 필요한데요. 올해는 그냥 분갈이 안 해주고 넘어갈까 싶어요. <laughs> 네, 아주 코끝 빨갛게 물드는 네, 아주 루돌프 사슴코를 닮은 루비틴트도 저렇게 이쁘게 자리하고 있고요.
요즘 네, 스프리드 올리브가 아주 통통하니 네, 잎장 뒤쪽으로 저렇게 붉은 물이 삭삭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주 이쁜 모습이에요. 또 요런 아이들은 또 잎장 요런 면이 아주 조금 여리기 때문에 햇빛을 많이 받으면은 또 화상을 잘 입고 그런 아이예요. 네, 화상 잘 입고 그런 아이라 큰 화분 뒤쪽에 이렇게 숨겨놓고 키우고 있는 네, 그런 아이네요. 음, 방울이 러블리 로즈, 얼빵이 러블리 로즈도 저렇게 이쁘게 아주 핑크색 살짝 들이면서 살고 있고요. 음, 이번에 목대 하나가 이렇게 무름이 와서 커팅해 가지고 네, 아주 하나를 잘라냈는데요. 안쪽으로 저렇게 잘려나간 상한 흔적이 있는데 어, 새롭게 흙갈이 하고요. 자리 활착하고 얼굴을 상당히 많이 키웠네요. 요 아이는 제가 어, 초보 때 데려와 가지고 이 년 정도 분갈이를 안 하고 가만히 키우다가 올해 이렇게 흙갈이를 하고 나니까 얼굴을 씀뿍 많이 키우고 아주 얼빵이가 된 네, 춘맹입니다. 춘맹 물들면은 뭐 노릇노릇하니 저렇게 이쁜데요. 아주 물들지 않고 저런 그린그린한 저런 예, 싱그러운 색상도 아주 이쁜 네, 그런 아이예요. 언제 봐도 네, 방울이 메인 데스크를 차지할 만한 네, 홍매화 철화입니다. 아주 이쁜 색감으로 저렇게 오렌지 색깔로 물이 들었는데요. 어, 며칠 전에 물 먹고 조금 녹빛을 살짝 올리고 있긴 하지만 활짝 피고요. 잎장도 두툼하니 아주 땡글땡글하게 자리 잡아가는 모습들이 아주 이쁜 네, 그런 아이입니다. 어? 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새롭게 화분갈이를 해준 아이죠. 네, 소송록인데요. 오, 소송록이 역시 동형종 아이가 맞다는 게 지금 이렇게 이제 아, 뿌리를 살짝 내렸는지 예, 물 두 번째까지 먹었고요. 요렇게 바짝 옹그리고 있던 아이들이 안쪽부터 살살 네, 잎장들을 초록하게 저렇게 펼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제 살살 잠에서 깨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 위쪽으로는 잠이 덜 깨어서 잎장을 저렇게 어, 오므리고 있지만 아래쪽부터 잎장 펼치면서 저렇게 네, 소나무 잎처럼 초록빛들을 살짝 살짝 올리면서 피어나는 모습이 보이네요. 요거 네, 카페 화분에 요렇게 식재해 놨는데 아주 오, 활짝 피어서 초록한 잎장들을 펼치면은 굉장히 멋스럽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번에 바닐라비스도 이렇게 어, 요 카페 화분 세트로 식재를 했잖아요. 네, 아주 자리 활짝 잘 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이번에 지금 오늘 첫 물 줬습니다. 진작에 첫 물을 줬어야 했는데 바빠가지고 물을 못 주고 계속 있다가 오늘 잎장 많이 말랑거리는 것 같아갖고 오늘 첫 물 줘놨고요. 어, 뿌리 활착은 잘 해가고 있는 듯 싶네요. 음, 요 화분에서도 이쁘게 이렇게 또 수형 갖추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뒤쪽에 보이는 라즈베리 아이스인데요. 작년에 정말 핑크한 색감으로 아주 이쁜 모습 보여준 그런 아이인데요. 올해 가을 들어오면서 일찍 요 아이가 분갈이를 새로 싹 했습니다. 흙갈이를 싹 했더니 이제 자리 활착하고요. 내내 쪼글쪼글하게 잎장을 오므리고 어, 뿌리 활착을 잘 못하는 듯 싶어서 분갈이가 잘못됐나 아주 염려를 많이 했는데 이제 자리를 활착 잘했나 봅니다. 네, 물 먹고 잎장 활짝 펼치고 있는 모습이 아주 이쁜 네, 그런 아이네요. 오, 잎장 끝쪽으로 저렇게 노릇하게 물이 들어오면서 아마 겨울쯤 되면은 아주 화사한 핑크색으로 물들어갈 네, 라즈베리 아이스이네요. 네, 우암도에서 데려왔던 마크스 철화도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이렇게 잎장 끝쪽으로 핑크색 살짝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직까지 묵혀지지 않은 그런 아이를 데려와 가지고 아마 제 손에서 묵혀지는 기간이 아주 조금 네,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아방가르드야 뭐 언제나 통통하고 반질반질 아주 이쁜 그런 아이인데요. 음, 가을이 되니까 요 아이가 생장점 안쪽으로 약간 네, 계절금처럼 노릇하게 그렇게 변하더니 이제 짙은 이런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가네요. 어, 아방가르드의 색감 변화는 그렇게 변해가는 것 같아요. 네, 가을이 들어오면서 생장점 안쪽으로 아주 노랗게 그렇게 계절금처럼 물이 들었다가 아주 핑크색, 빨간색으로 물이 들어가는 것 같네요. 네, 우리 헤어론 다육님께서 선물 주신 로우도 네, 우리 이번에 저 롱한 롱분으로 새롭게 분갈이를 해줬잖아요. 아주 새 뿌리를 내리느라고 잘 자리를 활착하지 못하고 아주 고생고생 하더니 이제야 드디어 자리 활착하고 새 뿌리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잎장이 살짝 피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올 가을 들어가지고 네, 요 아이를 새롭게 분갈이를 했죠. 네, 파스텔 철화인데요. 파스텔 요렇게 얼굴 다 생얼로 풀려가지고 얼굴 수가 굉장히 많은 그런 아이인데 요번에 식재를 하면서 얼굴의 방향을 살짝 틀어줬습니다. 뒤쪽으로 어, 목대가 조금 더 많이 자라 올라가고 앞쪽은 조금 덜 성장하고 한 얼굴로 저렇게 한 가지대로 살고 있지만 자라는 속도나 이런 게 조금 달라가지고 수형이 한쪽으로 살짝 기우는 듯 저렇게 자라서 얼굴을 옆으로 살짝 비틀어서 낮은 쪽을 앞으로 보내고 네, 키가 조금 더 자라서 높은 쪽을 뒤쪽으로 보내서 이렇게 방향을 바꿔놨는데요. 어, 자리 활착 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저렇게 하엽을 지우면서 저렇게 말라가는 모습이 네, 자리 활착 해가고 있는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제 요 아이도 물 한번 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라일락 제가 초보 때부터 키우던 그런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들은 자주자주 분갈이를 해줍니다. 요렇게 목대를 보면은 목질화가 다 돼가지고 꽤 나이가 많은 아이라는 거를 알 수 있죠. 네, 요렇게 이제 나이 많은 요런 아이들은 오, 건강하고 어린둥이보다는 조금 네, 흙갈이를 조금 자주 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가을 들어와 가지고 또 요렇게 새롭게 흙갈이를 싹 해줬는데요. 어, 얼굴이 활짝 피고 있는 모습이 네, 뿌리 활착은 잘 한 것 같네요.
아, 오팔리나 철화가 아주 요즘 색감이 너무너무 환상적으로 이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역시 오팔리라는 색감이 아주 오묘한 그런 색감인데요. 아주 화사하게 피어나는 모습이고요. 뽀얀 분 바르고 분 아래로 이렇게 네, 핑크색, 오렌지 색깔 살살 올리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인 네, 그런 아이네요. 오팔리나 철화예요. 곳곳에 생얼로 많이 풀려 있고요. 여기 또 철화로 엮여 있는 부분도 있고 생얼과 함께 있는 모습이 아주 멋스러운 네, 그런 아이네요. 네, 앞에 보이는 요 아이 펜지 철화인데요. 아주 수형이 멋스러운 그런 아이죠. 네, 이전에 있던 분이 아주 옛날스러운 네, 그런 화분에 심어놨는데요. 며칠 전에 네, 이렇게 새롭게 분갈이를 했습니다. 아, 요 아이가 이렇게 보면은 목대는 아래쪽은 아주 좁고요. 오, 위쪽으로 이렇게 가지를 쫙 펼친 요런 수형이 되어서요. 넓은 분에 심으면 잘 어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 아래쪽 목대와 이 폭이 딱 맞는 요런 좁고 롱한 화분으로 요번에 새롭게 어, 집을 바꿔줬습니다. 어, 그래서 지난번에 있던 화분보다 이 화분이 심어 놓으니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어, 더더욱이나 이 뒤쪽으로 돌려서 살짝 보면은 요 아이 목대와 수형이 확실하게 이렇게 살아날 수 있는 그런 분인 것 같네요. 아주 뭐 고급지고 비싼 화분은 아니지만 요런 아이들이 자기에게 잘 맞는 그런 모양의 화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비싼 화분은 아니에요. 굉장히 저렴한 그런 화분인데 그래도 요 펜지 철화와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특히 펜지 철화의 이 수형을 아주 더 돋보이게 살려주는 그런 화분인 것 같네요. 뭐 가격이 비싸고 싸고 그런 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요. 우리 아이들에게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분갈이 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어요. 요거 펜지 철화와 뒤쪽에 파스텔 저렇게 함께 분갈이를 해줬는데요. 아직까지 첫물은 주지 않았고요. 자리 활착하는 모습 보여지면은 첫물 한번 줄까 싶네요. 그리고 방울이가 갖고 있는 백봉인데요. 아주 큰 대품의 예, 백봉인데요. 요 아이가 백봉이 이렇게 얼굴들을 분질을 해가면서 요런 아이들은 참 귀한 그런 아이예요. 제가 우리 사랑초 다육 갔다가 요 아이를 만나갖고 사랑초 다육 언니님께 부탁해가지고 안 주시려고 하는 거를 억지로 억지로 뺏어왔는데요. 화분에 심고 이렇게 뿌리 활착하고요. 아주 그냥 얼빵이가 되었습니다. 안쪽으로 이번에 균이 살짝 와가지고 조금 잎장들이 조금 상처 입은 그런 모습이 많긴 한데요. 어, 생장점 안쪽으로 새 잎장 올리면서 아주 얼큰 대박 얼빵이로 이렇게 성장해가지고 굉장히 얼굴이 커졌어요. 처음 화분에 식재할 때는 저 화분 속에 쏙 들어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얼굴을 상당히 많이 키웠네요. 네, 분 바르고 핑크색 살짝 올리면서 아주 이쁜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주 멋스러운 수형으로 멋진 네, 아이로 성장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백봉입니다.
아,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네, 소개시켜 드린 아이 양진, 네, 오, 상토 위에 올려놓고, 네, 오래되어, 어, 아주 오래 묵은 그런 아이들이 얼굴을 많이 줄였을 때, 어, 상토 위에 올려서 이렇게 실험하는 모습들 보여드리면서 이제 상토 실험은 끝내고요. 이렇게 화분 위에 식재를 했는데 아주 이제 자리를 활짝 해가는 것 같습니다. 약간 시들시들하니 이렇게 이제 그래서 오늘, 어, 첫물 주었고요. 자리 활짝 잘하고, 예, 이분 색감, 양진 색감 물들면은 바디 뒤쪽으로 아주 빨갛게 그렇게 물이 들어가잖아요. 아주 이쁜 양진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이렇게 잘 돌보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새롭게 데려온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아르케인이고요. 얼굴을 칠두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주 멋진 수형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에 데려와 가지고 오, 일주일을 식재를 안 하고요. 한 주 건너가지고 어저께 이렇게 식재를 해줬습니다. 계속 뿌리가 틀려 있는 상태에 바구니에 담겨 있어가지고 어제 어, 늦게 그렇게 급하게 이렇게 식재를 해줬고요. 그리고 슈가 베이비도 이렇게 이제 하나에 데려왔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던 슈가 베이비가 어, 무너져가지고 다 해체됐어요. 어떻게 된 게 뿌리에 무름이 왔는지 어, 그렇게 네, 무너져가지고 이번에 새롭게 하나, 예, 군생 잘 이루고 있는 아이로 데려왔는데요. 아직 잘 굳혀지지 않아가지고 입장이 여리여리한데요. 방울토에 이렇게 식재를 했기 때문에 이제 뿌리 활착하고 아주 따글따글하고 땡글땡글하니 이뻐져가는 모습도 여러분들께 계속 보여드릴게요. 음. 가을 들어오면서 방울이 합식해 놓은 아이 삼십 포트 합식했던 아이 이번에 새롭게 동그란 그 달 항아리 화분에 있다가 이렇게 사각 화분으로 집갈이를 새롭게 해줬잖아요. 아주 목대를 쭉 빼고 엉성하게 심겨져 있는 모습이 보기 싫어가지고요. 모두 뽑아서 이렇게 사각 화분으로 바꾸면서 아주 다닥다닥하게 옹기종기 이렇게 심었습니다. 심을 당시 쪼글쪼글하게 물고픈 상태에서 심어가지고 아주 빼곡하게 심어놨었는데요. 첫물 먹고 이렇게 잎장 활짝 펼치면서 뿌리 활짝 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아주 어, 녹색 장미꽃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두 번째 물까지 먹고 요 아이들 다 활짝 피어나면은 굉장히 장미 꽃다발이 한아름인 그런 네, 러블리 로즈 부케가 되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주 말라 있을 때 심었더니 더 빼곡하게 잘 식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슬슬 이렇게 자리 활짝하고 얼굴 펼쳐가는 모습들 보니까 아, 건강하게 자리는 잘 활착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방울이 소소한 수다는요, 이렇게 아이들 가을 분갈이 하고 자리 활착해가고 있는 모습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또 이뻐져가는 모습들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소한 수다 떨어봤네요. 어때요 여러분? 아이들 방울토 위에서 건강하게 잘 살 것 같죠? 네, 오늘 방울이 소소한 수다는 여기까지 떨고요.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마무리하시고요. 편안한 밤 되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